한나라당이 야당의 출입을 봉쇄한 채 단독으로 한미 FTA 비준안을 국회 외교통상위원회에 상정하면서 국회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한국판 토익 토플 시험이 될 국가영어능력시험이 오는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승용차에 대한 개별소비세가 내일부터 삼십 퍼센트 인하됩니다. 강만수 기획재정부 장관이 서울 강남 삼 구에 대한 투기지역 지정 해제 가능성을 비췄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나라당이 민주당과 선진당의 회의장 출입을 봉쇄한 채 단독으로 한미 FTA 비준 동의안을 통일외교통상위원회 단독 상정했습니다. 야당은 원천 무효를 선언했지만 한나라당은 다른 쟁점 법안들도 연내에 처리하겠다고 밝히는 등 여야 관계가 완전 동결 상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곽인숙 기자입니다.
한미 FTA 비준 동의안 상정을 놓고 여야 간의 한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한나라당은 민주당과의 격한 대치 끝에 한미 FTA 비준 동의안을 단독 상정했습니다. 박진 외통위원장은 오늘 오후 두 시쯤 정상적인 회의 진행이 어렵다고 판단해 일찌감치 회의장을 선점한 한나라당 의원들만 참석시킨 채 비준안을 이 분 만에 상정시켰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비준안 상정을 저지하기 위해 오전부터 망치와 해머로 문을 부수고 소화전까지 뿌려가며 회의장 진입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주당과 한나라당 당직자, 민주당 보좌진과 국회 경위들이 뒤엉켜 싸우는 등 대화와 타협의 장인 국회는 아수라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또 민주당과 선진당 등은 야당 의원들의 회의장 입장을 막은 채 이뤄진 비준안 상정은 원천 무효라며 가처분 신청과 검찰 고발 등 원천 무효 투쟁에 돌입했습니다.
기만적으로 날치기 처리한 한미 FTA 상정을 원천적으로 무효, 무효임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한나라당 홍준표 원내대표는 다른 쟁점 법안들도 연내에 모두 처리하겠다고 밝혀 연말까지 남은 십여일 동안 난장판 국회는 몇 차례 되풀이될 전망입니다. 국회에서 씨비에스 뉴스 곽인숙입니다.
토익 토플을 대체하고 대학 입시 자료로 활용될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이 오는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의 수능 영어시험 대체 여부는 사 년 후로 결정이 미뤄졌습니다. 이완복 기자입니다.
읽기와 말하기, 듣기, 쓰기 평가가 포함된 국가영어능력평가시험 개발 방안이 확정됐습니다. 영어능력평가시험은 이천십 년과 십일 년에 시범 시행을 거쳐서 이천십이 년에 본격 실시됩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토익과 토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학생들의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높이기 위해 이론 내용의 국가영어 능력평가시험 개발 방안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이 시험을 그냥 일반화된 시험으로 시행을 하자. 시행을 하고 그때 가서 과연 우리가 지금 준비해 온 것이 대학 시험에 수능 대치 시험으로 이게 합당한가 안 합당한가는 그때 가서 판단하자. 이것이.
영어 시험은 등급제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일 급은 대학 이, 삼 학년 수준으로 졸업시험과 취업, 해외 유학 등에 활용됩니다. 이, 삼 급은 고등학교 학생용으로 개발돼 대학 입시 등의 참고 자료로 사용됩니다. 수능 영어 과목의 국가 영어능력 시험의 대체 여부는 영어능력평가시험 개발이 완료돼 시험이 시행되는 이천십이 년에 최종 결정됩니다. 또 오는 이천십 년부터 초등학교 영어 수업 시간이 주당 한 시간씩 늘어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은 일주일에 두 시간, 오, 육 학년은 세 시간씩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같은 영어 수업 강화와 관련해 교육과 시민단체 등에서는 사교육비가 급증할 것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완복입니다.
오늘부터 이천구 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정시 모집에서는 총 이백 개 대학에서 전체 모집 예정 인원의 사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육만 육천여 명을 모집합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이 인터넷으로 원서 접수를 받으며 자세한 정보사항은 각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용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가 내일부터 삼십 퍼센트 인하되고 내년 일월에는 은행들의 자본을 늘려주는 이십조 원 규모의 펀드가 출범합니다. 장윤미 기자입니다.
승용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가 내일부터 삼십 퍼센트 인하돼 이천만 원짜리 차를 구입할 경우 팔십육만 원가량의 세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기획재정부는 오늘 이 같은 내용을 비롯한 내년 업무 추진 방향을 십 대 핵심 과제로 나눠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정부는 우선 자동차 산업의 불황 타개를 위한 업계의 요구를 반영해 승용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를 내일부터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승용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를 삼십 퍼센트 인하를 해서 전후방 연간 효과가 큰 자동차 산업의 내수 판매를 촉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비 진작을 위해 오십만 원 이상의 접대비 지출 시 상대방의 주민등록번호 등 인적사항을 기록하게 한 기업의 접대비 지출 내역 보관 제도를 다음 달부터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금융위원회는 오늘 업무 보고에서 내년 일월 은행들의 자본을 늘려주는 이십조 원 규모의 펀드를 출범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금융위가 조성할 펀드는 은행들의 건전성을 높이고 실물경제 지원 여력을 키우기 위한 것으로 한국은행이 십조 원, 기관과 일반 투자자가 팔조 원, 산업은행이 이조 원을 댑니다. 씨비에스 뉴스 장윤미입니다.
강만수 기획재정부 장관이 서울 강남 삼 구의 투기지역 해제를 반대하지 않는다고 밝혀서 정부가 오락가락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 장관은 오늘 기자들과 만나서 지금은 부동산 투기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며 사실상 강남 삼 구의 투기지역 전면 해제 방침을 시사했습니다. 그러나 어제 김동수 재정부 일 차관은 한 케이블 방송에 출연해서 반대 의견을 밝혔고 재정부도 공식 해명 자료를 통해 검토한 사실이 없다고 공식 부인해 장 차관 등 기획재정부 내에서도 엇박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식품의 유해성이 확인되기 전이라도 유해 가능성만으로도 판매 금지 조치가 내려질 수 있도록 식품안전 위기 대응 체계가 손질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은 식품의 유해성 정보가 확보되면 해당 식품의 유해성이 확인되기 전이라도 수입과 유통, 판매 금지 조치를 우선적으로 할 수 있도록 식품안전 위기 대응 매뉴얼을 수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식약청은 내년부터는 국내외에서 입수된 유해성 정보만으로도 해당 제품에 대한 수입 유통 금지 조치를 우선적으로 취하고 수거 검사 결과에 따라 제품을 폐기하거나 유통을 재개하도록 매뉴얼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급전이 필요한 서민들에게 최고연 이천오백 퍼센트의 금리로 수억 원을 뜯어낸 사채업자들이 검찰에 적발됐습니다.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형사 오 부는 대부업법 위반 혐의로 스물아홉 살 김모 씨 등 스물다섯 개 대부업체 사장과 직원 스물아홉 명을 붙잡아서 이 가운데 일곱 명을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모 대부업체를 운영하는 김 씨 등 두 명은 미용실 사장인 A 여성에게 일곱 차례에 걸쳐 이억 삼천여만 원을 빌려준 뒤 연 이천오백오십 퍼센트의 금리를 적용해 모두 일억 천사백여만 원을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병원 측의 비약적 상고 발표로 관심을 모았던 존엄사 판결이 환자 가족의 거부로 직접 대법원으로 가는 대신 이심 재판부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일 심에서 존엄사 인정을 얻어냈던 가족 측 변호사는 상고심을 받는 기간 전에 환자가 숨질 가능성도 높으며 병원 측이 고등법원에서 사실 확정 부분을 다투지 않는다면 단기간에 심리가 종결될 수 있다며 병원 측의 비약적 상고 거부 사유를 밝혔습니다. 유족 측의 이러한 결정은 법률적 판단만 하는 대법원보다 사실 심리와 법률 판단을 같이 하는 고등법원 판결이 존엄사 기준을 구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은 어제 비약적 상고를 해 이심을 거치지 않고 대법원 판단에 넘기기로 결정했었습니다.
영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얼굴 이식 수술은 프랑스와 중국에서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가 아닌 부분밖에 이식하지 못했는데요. 미국에서 처음으로 얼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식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얼굴 피부만 옮긴 것이 아니라 골격과 근육, 그리고 신경들까지 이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수술을 성공시킨 미술의 클리블랜드 병원으로 한번 가봅니다. 미국의 한 여성은 심각한 사고로 코와 입 등 얼굴의 대부분을 잃었습니다. 도움 없이는 먹지도 못하고 숨도 쉬지 못했지만 얼굴 전면 이식을 통해서 새로운 얼굴을 갖게 됐습니다.
I must uh, tell you how uh, happy she was when with both her hands she could go over her face and feel that she has a nose, that she has a jaw, and she has a, a full face in front of uh, her.
하지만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하고 암 발병률이 높다는 점 때문에 얼굴 이식 수술에 대한 부정적인 목소리도 높은데요.
The next animation is the donor. This, again, was another go, no-go situation.
얼굴 이식을 담당했던 의사는 우리가 당연히 누린 일을 이들도 편하게 누리길 바란다고 합니다. 호주 북동부 퀸슬랜드 해변 근처에서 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이 나가는 대형 붉은 바다 거북이가 구조됐습니다. 몸길이 일 점 이 미터의 연령 오십 년으로 추정되는 거북이. 해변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방향을 잃고 헤매다 발견돼 호주 동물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동물원 관계자들은 이 거북이 비닐봉투를 삼킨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않았다면 굶어 죽어버렸을 거라며 안도합니다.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 북부 팔레스타인 민가에 포격을 가하면서 민간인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크게 부상당했습니다. 의료진들은 부상자 세 명이 치료 중에 있으나 두 명은 위급한 상태라고 합니다. 내일이면 이집트 중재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 간 맺은 육 개월의 휴전이 종료가 되는데요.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간의 공격은 계속되고 있어 휴전이 연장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He sees you when you're sleeping, and he knows when you're awake.
He knows if you've been bad or good, so be good for goodness sake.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better watch out.
날씨입니다. 내일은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맑은 후 밤에 흐려져 경기 북부지방에서 밤늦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 도에서 영상 삼 도, 낮 최고기온은 삼 도에서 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영 점 삼 도입니다. 이상으로 씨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